안녕하십니까, 이기수입니다. 증산도 구도의 첫걸음 입도, 오늘 이 시간에도 지난달에 입도하신 분들의 소중한 감동적인 사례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사례입니다. 나주 남내 도장에서 입도하신 임장혁 우리 도생님의 입도 사례입니다. 참 하나님의 경전 도전이라고 붙여보았습니다. 저는 몇 년 전 직장을 그만두고 부모님과 함께 고추 비닐하우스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봄볕이 좋은 3월 어느 날 오후 강상원 박사의 산스크리트 어원 강의 유튜브를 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강의 탁자 위에 강의와 관계가 없는 두꺼운 책 한 권이 놓여 있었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증산도와의 인연이 되는 장면입니다. 저는 박사님이 탁자에 놓고 보는 책이라면 굉장히 중요한 책인가 보다 하는 생각이 들어 화면을 확대해서 자세히 보았는데 빨간 표지에 도전이라는 두 글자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인터넷 검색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니 증산도의 경전이었습니다. 책을 좋아하는 터라 도전은 성경과 다를 텐데 과연 무슨 이야기가 들어있을까 하는 궁금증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곧바로 주문을 해서 도전책을 받았습니다. 이분은 호기심이 참 강한 그런 분이죠. 또 증산도와 도전에 인연이 있는 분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또 관찰력이 참 많은 분이고, 특히나 이제 우리 강상원 박사님에 대한 신뢰가 두텁기 때문에 참 존경하는 분의 보고 계신 저 책이 무엇일까 하는 호기심에서 자, 증산도를 만나게 되신 겁니다. 자, 도전의 시작은 우리나라를 배경으로 동학운동이 일어난 시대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선천의 종교와 기존 종교죠. 한국 근대사에 숨겨진 이야기가 드러나 놀라운 심정으로 읽어나갔습니다. 그러다가 도전 2편 118장 3절, 혼은 하늘에 올라가 신이 되어 제사를 받다가 사대가 지나면 영도되고 혹 선도되며 하는 사후 세계를 밝힌 명확한 말씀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말씀이 논리정연하고 명백하여 의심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더더군다나 이분은 왜 이런 명쾌함을 느꼈냐면 학창 시절에 교회를 5년 동안이나 다녀서 조상 제사의 가부, 조상 제사를 지내야 하느냐 안 지내야 하느냐 여기에 대한 판단이 분명하지 않았습니다. 집에서는 제사를 지내지만 교회에서는 지내지 못하게 하니 어찌해야 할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분은 이런 고민들을 했는데 지금 현대인들 많은 분들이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전통문화라고 알려진 이런 어떤 문화들과 또 새롭게 들어온 이런 문화들이 서로 충돌하면서 이런 문화 충격이 있는 것이죠. 그런데 도전을 보니까 아주 명쾌하게 누구나 확연히 알 수 있도록 이렇게 밝혀두셨기 때문에 기분이 좋았던 것인데, 자, 도전에는 사람이 죽으면 여기 있는 말씀처럼 혼은 하늘에 올라가 신이 되어 제사를 받다가 4대간 제사를 받습니다. 그래서 4대가 지나면 영도되고 선도된다 하신 상제님의 명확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뒤에 또 혼과 넋이 있었잖아요. 사람은 음양 태극체니까 넋은 땅으로 돌아가서 4대가 지나면 귀가 되느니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전에는 이런 말씀들, 즉 인생과 또 우리 인간들을 둘러싸고 있는 환경, 그리고 넓게는 이 우주에 관해서 인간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모든 어떤 진리 담론들이 명쾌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도전 2편 119장의 2절, 그러므로 모든 선령신들이 쓸 자손 하나씩 타내려고 60년 동안 공을 들여도 못 타내는 자도 많으니라 하신 말씀을 통해서 과연 조상 선령신이 존재하는구나 하는 것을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무지몽매한 어리석음에서 벗어났습니다. 자, 이 말씀 역시 이제 조상님이 분명히 계신다고 하는 상제님의 어떤 선언적인 말씀입니다. 또한 상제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조상님 정말 우리가 잘 모셔야 하고, 우리가 제사라고 하는 의례라는 것은 우리 몸을 조상님에게 받은 그 은혜의 보답으로 조상 제사를 잘 모시는 것은 천지의 덕에 합한다. 이 천지가 가지고 있는 그 이치에 도리에 합하는 일이기 때문에 인간이라면 누구나 그렇게 해야 한다 하고 어떤 제사의 본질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또 도전에서는 닥쳐오는 환란을 얘기했습니다. 앞으로는 환란을 이겨낼 수 있는 태을주 주문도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태을주 주문 수행을 반드시 해야겠다고 다짐을 하고 생활 속에서 늘 태을주를 읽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가 확산되는 것을 보면서 야, 이제는 내가 도장에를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집과 가까운 나주 남내 도장에 방문을 하게 되었습니다. 상제님께서는 조상님을 왜 잘 모셔야 하는가 하는 말씀에서 이 바로 가을 개벽기 병난을 통해서 환란이 이렇게 닥치기 때문에 바로 그 조상님들이 자기들의 그 선자 선손을 바로 그런 척신의 손에서 이끌어내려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손을 이렇게 돌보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이 이런 환란에는 바로 그 조상님들의 음덕을 너무나 중히 여기고 잘 모시라는 그런 당부의 말씀도 있습니다. 또 도전에는 역시 앞으로 이 병난의 대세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것을 이기는 방법은 무엇인지 명쾌하게 돼 있죠. 이제 천하창생을 병으로 솎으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고, 이 장차 모든 병은 태을주라야 막아낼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명쾌하게 이렇게 증산상제님께서 해 주셨습니다. 오늘날 같은 의문을 가지고 있는 모든 세상 사람들이라면 그 명쾌한 해답을 바로 도전 속에서 이렇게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나주 남내 도장을 저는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나주 남내 도장에 가니 도장은 교회와는 달리 정숙한 분위기였습니다. 수호사님과 도생님들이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도장에서 태을주 수행을 함께하고 집에서도 또 열심히 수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고추 작업을 할 때 태을주를 읽으면서 작업을 하니 작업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또 평소에 앉아 있다가 갑자기 일어나면 어지럼증이 있었는데 태을주 수행을 하면서 그 어지럼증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음악이 머릿속에서 맴도는 귓벌레 현상도 사라졌습니다. 이렇게 태을주의 조화를 이분은 집에서나 도장에서 열심히 이렇게 태을주 수행을 했기 때문에 체험을 하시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상제님과 태모님, 태상 종도사님과 종도사님, 조상선령신께 감사드립니다. 천지에서 사람을 쓰는 이때에 천지 일꾼으로 봉사할 수 있도록 도전 공부와 태을주 수행에 정진하겠습니다. 가을 개벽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증산도 진리와 태을주를 널리 전하겠습니다 하고 다짐을 하셨습니다. 자, 다음 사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양 만안도장에서 입도를 하신 박승직 우리 도생님의 사례입니다. 상생방송이 제 뿌리를 찾아주었습니다 라고 정했습니다.
저는 코로나19로 교정치료를 하는 사업장 문을 닫고 임시 휴원 기간 중 무료해서 TV 채널을 돌리다가 평소 시청하지 않던 상생방송을 우연히 보게 되었습니다. 화면 영상에 때마침 태을주는 만병통치라는 말씀과 동의보감에도 바로 태을주로 처방을 했다는 기록이 있다는 내용들이 담긴 안경전 종도사님의 개벽문화 북콘서트 특집 병란편이 방영되고 있었습니다. 저희 직업이 한의학 관련 계열 건강관리 업종이기 때문에 귀가 솔깃하고 채널을 고정한 채 끝까지 시청을 하게 되었습니다. 방영 내내 현재 지구촌에서 일어나고 있는 환경 변화와 도처에서 일고 있는 상황들을 일목요연하게 말씀해 주시는 모습에 눈을 떼지 못하며 매우 흥미롭게 보게 되었습니다. 일반인들이 지금 저희들이 목도하고 있는 이런 전 세계의 어떤 병난 사태, 너무나 처음 겪는 너무나 엄청난 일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 바로 병난 특집 개벽문화 북콘서트를 보고 있으니까 그 현실 문제를 정확하게 진단을 하면서 거기에 대한 해답까지도 명쾌하게 일러주시니까 정말로 집중해서 이렇게 보시게 됐던 거죠. 증산도는 종교가 아니다, 무극대도다 라는 말씀을 듣고 이해는 하면서도 저와 온 가족 모두 기독교 신앙으로 뿌리를 이어온지라 바로 받아들이기에는 선입견과 거부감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지우려고 하는데 그 생각은 뭐죠? 아, 증산도를 이제 지우자. 우리는 기독교 신앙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죠. 그런데 왠지 모르게 지금 코로나의 상황에서 병란 콘서트를 하는 장면이 계속 떠오르더라는 거예요. 아, 증산도는 이제 뭐 한번 알아봤으니까 지워야 돼. 개종을 할 수는 없잖아. 그랬는데 자꾸만 병난이 깊어가니까 그 콘서트 때 들었던 말씀들이 자꾸만 떠오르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 외웠는지 태을주 주문이 나도 모르게 입에서 맴돌았습니다. 아, 이분은 그 뒤로도 상생방송을 오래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태을주가 입에서 맴돌 정도로 사실은 좀 상생방송에 심취해 계셨던 거죠. 그래서 거기서 그치지를 않으시고 증산도 진리가 궁금해서 증산도 도전, 그리고 생존의 비밀, 이것이 개벽이다 등의 책을 구입해 와가지고 식구들 눈에 띄지 않게 개인 사무실에서 읽었다는 것입니다. 책을 읽는 내내 흥미롭고 재미있는 내용이 많아서 시간 가는 줄을 몰랐습니다. 아주 탐구심이 강하고 구도의식이 강한 분이죠. 태을주가 자기도 모르게 나올 정도면 그런 큰 인연도 분명히 있는 분입니다. 교회를 다니시는 분이 낯선 종교의 주문을 이렇게 읽는다는 것은 참 희귀한 일이죠. 도장에서는 송영대 수호사님이 반갑게 맞이해 주시며 궁금했던 부분들을 명쾌하게 상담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증산도를 선뜻 신앙하기에 기독교를 신앙하는 가족들 때문에 조심스러웠습니다. 이분도 역시 기독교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이런 고민을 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다, 그죠? 기독교에서 말하는 제사는 마귀 사탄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우상 숭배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설날과 추석, 기일 등의 제사 대신 하나님 앞으로 추모 또는 예배만 드립니다. 그동안 예배만 잠시 드리고 내 속에 간직하고 풀지 못했던 부모님에 대한 못다한 공경에 아쉬움을 달래며 안타까운 마음이 남아 있었습니다. 자, 어떻게 이분은 마음을 고치셨을까요? 도전을 보았습니다. 2편 26장 말씀에 조상은 아니 위하고 나를 위한다 하면 부당하나니 조상의 제사를 극진히 받들라 하신 상제님 말씀에 번뜩 정신이 들었습니다. 이 말씀은 증산 상제님의 말씀이시죠. 예수 공자 석가를 내려 보내신 바로 그 아버지 하나님, 성경에 예수님이 그렇게 찾고 외쳤던 바로 그 아버지, 그분께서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조상의 제사를 극진히 받들라. 그래서 먼저 부모님 산소에 올라갔습니다. 조그맣게 약식으로 제물을 차려놓고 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자주 찾아뵐 것을 약속드렸습니다. 정말 이분은 깨달음을 그대로 실천하는 분이에요. 참 존경스럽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참 진리를 통해서 알게 된 것들을 바로 실천을 해요. 그동안 조상님을 소홀히 했구나, 이런 죄책감 때문에 바로 산소를 찾아가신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해서 우리 전통 그런 어떤 예식대로 제물을 차려놓고 절을 하고, 아유 할아버지, 어머니, 아버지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 마음이 이제 편해지셨겠죠. 그리고 무슨 약속을 드렸어요? 그리고 나니 천도식도 올려드리고 싶고 저도 입도식을 빨리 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충격적인 일이 일어납니다. 자, 천도식을 하려면 조상님 성함을 알아야 되고 조상님 내력을 알아야 그 조상님께 이렇게 제물을 올리고 기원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본인은 조상님에 대한 내력을 전혀 아는 게 없었습니다.
그래서 태을주를 많이 읽고 우리 도장에 있는 수호사님께 어떻게 하면 조상님을 알 수 있을까 하고 여쭤보니까 천도식을 하기 위해서는 인근에 있는 주민센터에 가면 제적 등본, 돌아가신 분의 바로 제적, 호적을 이렇게 없앨 때 만들어 놓은 그런 어떤 장부가 있습니다. 그것을 열람하면 조상님들이 다 나옵니다. 야, 그 말을 듣고 정말 조상을 찾게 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제적 등본을 확인했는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적 등본에는 두 분의 어머니 성함이 나란히 기재되어 있었습니다. 아니, 나의 어머니가 두 분이었다는 거예요. 그걸 몰랐다는 거예요. 나를 낳고 또 나를 기르신 분이 다른 분이라니 평생을 살면서 처음 안 사실에 너무 놀랐습니다. 저는 증산도를 공부하면서 일주일에 1만 독 이상의 태을주를 읽고 아침 저녁으로 수행을 했는데 그 덕분인지 제적등본을 확인한 후에 우연하게도 고향 선배를 통해 저희 집 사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는 최수창이라는 형님의 연락처를 알게 되어서 저의 가족사에 대해 아는 대로 알려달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증산도 입도도 안 하신 분이 일주일에 1만 독 이상 태을주를 읽으셨다. 증산도 진리가 너무 감동적이어서 책을 사고 도장까지 한 걸음에 달려가신 이야기는 들으셨죠. 그 정신으로 태을주까지 이렇게 열심히 읽으셨어요. 그리고 조상님이 정말 나의 친어머니를 알게 되고 그 윗대 조상님을 바르게 알게 되었죠. 그뿐만이 아니라 최수창이라고 하는 고향 시골 형님을 만나게 됐어요. 여기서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형님은 80세가 넘는 연세에도 불구하고 바로 엊그제 일처럼 나의 어릴 적 이야기를 생생하게 기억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가족에게 듣지 못한 사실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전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이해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이 바로 그 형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 모든 것을 깨닫게 되었고, 지금까지 내가 이렇게 힘들게 살아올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자, 이 형님을 만나서 본인의 뿌리를 다 이렇게 밝히게 된 거, 태을주는 본심 찾는 주문이요, 바로 조상을 찾는 주문이요, 뿌리를 찾는 주문이라. 그래서 이제 태을주를 열심히 읽었기 때문에 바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고, 그렇게 해야 이제 조상님을 바르게 모실 수가 있는 것이죠. 이거는 또한 조상님의 손길이 같이 작용을 해서 자손과 조상이 만나게 되는 이제 그런 감동적인 순간이라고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살면서 힘든 일들을 견딜 수 있었던 것은 기독교 신앙을 하면서 하느님에 대한 믿음으로 고통도 감사하게 여기며 지내왔던 까닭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처럼 환경이 나아짐이 없이 여전히 힘든 삶에 지쳐가고 있었을 때 증산상제님의 참진리를 접하게 되면서부터 내 가슴, 내 영혼 속에 깊이 박힌 한의 응어리를 드디어 풀게 된 것입니다. 상제님께서는 태을주를 읽어야 뿌리를 찾느니라. 태을주는 뿌리 찾는 주문이요 선령해원 주문이니라 하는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이제라도 천도식과 태을주 수행을 통해 선령님들의 원과 한을 풀어드리고 바르게 모셔야겠다고 다짐합니다. 끝으로 간절히 원하는 바람이 있다면 사랑하는 가족 모두가 가슴이 열려서 자연스럽게 상제님 진리를 맞이하고 입도하여 우리 가족이 가가도장을 이루는 것입니다. 속히 어깨에 걸려있는 무거운 옷을 벗고 상제님께서 주시는 깃털 옷을 입고 마음껏 상제님 천지공사 대열에도 참여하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올 수 있도록 성심성의껏 지도해 주신 도장의 송영대 수호사님, 그리고 상생방송과 온 우주의 주인이신 상제님의 은광에 감사드립니다. 태을주를 읽어야 뿌리를 찾느니라. 제 뿌리를 찾도록 이끌어주신 조상님들의 한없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보은. 네, 정말 감동적인 사례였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도 감동적인 사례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